혹시 아직도 중매의 신을 구독 안 하셨나요? 구독 버튼을 누르고 빠르게 이성 친구를 소개받아 보세요.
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?
예, 남양주시에 삽니다.
아 네. 몇 년생일까요?
예, 제가 천구백오십칠 년생입니다.
아유 그런데 우리 목소리랑 말하는 게 너무 까랑까랑하니 너무 듣기가 좋아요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우리 여사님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?
예, 딸 하나 아들 하나 있어요.
그러면 다 결혼은 했어요?
출가는 안 했는데 할 생각들을 안 하네요.
아이고 근데 독립은 다 했어요?
예예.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고 이제 가까운 데 살고 딸은 바로 동네에 살고 예 아들은 강남 쪽에 있고 그럽니다.
맞아요. 아 본인 인생 본인이 알아서 너무 잘 요즘은 똘똘해서 잘하니까.
네.
네.
네 네. 네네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사별하셨어요, 이혼하셨어요?
아 저는 이제 이혼한 지 한 삼십 년 됐습니다.
와 오래되셨네요.
예. 그 애들만 키우고 예 열심히 살았어요.
네. 아이고 열심히 사셨어요. 우리 장한 어머니예요.
네네. 예.
네.
<laughs>
<laughs> 우리 여사님 건강은 어떠신 편일까요?
건강은 뭐 특별히 뭐 그런 데는 없고 그냥 이제 나이 먹어서 뭐 쪼끔씩 아픈 거.
네. 아 나이 먹으니까 쪼끔쪼끔 표시가 나는 거?
예 그렇죠 뭐.
그거는 병원 다녀가면서 시- 좀 고쳐가면서 또 계속 쓰는 거지 뭐.
음. 네네네.
<laughs> 네.
네네네.
아주 큰 거 아픈 거 아니면 괜찮아요.
예예. 그런 건 없고 뭐 수술하고 뭐 그런 적은 없으니까.
맞아요. 음. 네. 아 그래요?
네네.
네. 우리 여사님 그러면 친구분들 만나고 그러면 한 잔씩 하세요?
아 제가 술은 못 하고요.
네.
기독교기 때문에 어 술을 별로 원치는 않습니다.
음 네. 아 담배도 안 하시겠네요.
당연히 안 하죠.
아 그렇죠.
예예.
종교는 기독교시고요.
네네.
그러면 우리 선생님도 기독교면 좋을 텐데 어때요?
예 기독교면 더 좋겠죠. 무교라도 상관이 없고 불교 불교는 안 될 것 같고요.
상관은 없고? 불교는 또 교회 가면 또 좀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.
그렇지. 서로가 그 불편하니까 무교 같으면 괜찮은데.
불편하니까.
네네.
네네. 알겠습니다. 우리 여사님 키하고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?
예 키는 백육십오 고요. 몸무게는 한 오십육 정도?
왜 이렇게 날씬해요?
다.
아가씨 몸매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<laughs> 아니요. 아니, 아니.
와.
<laughs> 그러니까 열심히 인제 일만 하고 살아서 인제 살찔 새가 없긴 했나 보지 뭐. <laughs>
아이고 관리도 잘했어요. 열심히 일하면 이렇게 되는 체형을 가질 수 있나 봐요.
아. <laughs> 네.
와 부럽네요 어쨌든.
<laughs> 아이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
어 너무 부러워요. 네.
아 네. <laughs>
그러면 우리 여사님 어 주변에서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?
그리고 약간 지적이다 그래야 되나?
아 그래요?
화장을 안 했는데도 약간 무슨 야해 보인다 그러나? 남들이 보기에 좀 그런가 봐요.
우리 여사님이 특별히 많이 꾸미고 가꾸지 않아도 외모 자체가 쪼끔 화려한 분위기가 있나 봐요.
뭐 남들이 봤을 때 그냥 뭐 뭐 이쁜 것도 아니고 미운 것도 아니고 그냥 보통이에요.
아이고 좋아요, 그 정도면.
평범- 평범한 거. 그게 제일 좋은 거죠 뭐. 대화가 잘 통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예 이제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게 가장 중요하고 그 상대방도 굉장히 편안한 사람, 유한 사람.
네네. 네. 어 유하고.
마음이.
음 맞아요.
그렇죠. 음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러면 우리 여사님 성격은 실제 성격은 또 어떤 스타일이에요?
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내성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"어 그렇게 안 보이는데." 이렇게 말하는 스타일이고요.
네.
어 제가 좀 말이 많은 편은 아니고 어 들어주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.
아 그래요?
예.
근데 제가 느꼈을 때도 내성적인 거는 잘 모르겠고 어 말씀도 좀 편안하게 잘하고 해 가지고 '아 이런 데서도 말을 편안하게 잘하면 여러 사람 있는 데서도 말을 잘하지 않을까?'
음.
싶기도 해요.
<laughs> 잘 못해요. 그냥 들어줘요. <laughs>
아 좀 듣는 거 잘하면 그것도 큰 장점이에요.
예예예. 남 이렇게 고민 상담을 잘해 주지.
맞아요. 어떤 분들은 어 듣는 거는 못하고 내 말만 일방적으로 계속하는 분도 계시잖아요.
아유 예예. 예 많죠. 네.
네. 근데 듣는 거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네.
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친구들이 "너는 이런 점이 이성한테 인기가 많겠다."라고 이렇게 말해 준 적이 있을까요?
<laughs> 누가 봐도 너는 애인이 있는 사람.
오 진짜요?
그 오래 안 만나고 그래서 그런지 관심이 없게 살다 보니까 "너 같은 애가 왜 애인이 없니?"
네. 네.
이렇게 얘기를
풍요 속의 빈곤이에요 그래서. <laughs> 남들이 봤을 때는 어 좀 남자 친구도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우리는 정작 그런 적은 없어.
<laughs> 음.
그쵸?
음. 그냥 뭐 이쁘고 뭐 이건 아닌데 그냥 누가 봤을 때 거부감은 없는 사람.
아이고. 네. 음. 풍기는 좀 분위기나 이런 게 쪼끔 있을 것 같은 건가 보죠.
네네. 네네네.
네. 그러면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면 나의 어떤 매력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세요?
남자를 안 진짜 오래됐기 때문에 그 생각을 별로 안 해 봤어요.
네. 그러면 앞으로는 내 매력을 하나하나 찾아줄 그런 남성분을 한번 만나 봐야 되겠어요.
음. 아 매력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편안한 대화 상대면 좋겠어요.
네. 네. 네.
너무 마음고생을 하고 사는 사람이라 어 이렇게 성격이 좀 유하고 대화가 돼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 주는 사람이면 최고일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좀 사랑을 해 본 지가 꽤 오래됐나 봐요.
오래됐죠.
음 그러면 이제 다시 사랑에 빠지면 우리 여사님은 어떤 사람이 될 것 같아요?
어. 그 사람이 진짜 내 맘에 드는 사람이라면 뭐 내가 뭐 다 태워도 뭐 여한이 없겠지.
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이상형은 어떤 분인지 한번 들어볼까요?
키가 너무 작으면 안 되잖아, 내가 키가 있으니까.
음 키가 그러면 너무 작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네.
그러면 내가 백육십오 니까 키에는 맞아야 되겠지. 나보다 작으면 안 될 거 아니야. <laughs>
어 또 다른 이상형 혹시 원하는 건 없을까요?
너그러운 사람, 마음 편안한 사람 그거면 될 것 같은데 일 일단은 그게 제일 중요하고 서로 대화해서 인제 대화가 통하면 그다음에 뭐 여행도 갈 수 있는 거고 놀러도 갈 수 있는 거고 뭐 이렇게 그다음에 나가는 거지 처음부터 그게 뭐 '내가 나는 뭐 이걸 원한다.'
어 나 네. 네. 네네.
이렇게는 아니
그러면 우리 나이 차이는 우리 여사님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?
글쎄요. 한 다섯 살이요?
아 위로 다섯 살?
네.
네네. 밑으로는 몇 살까지 괜찮을까요?
밑으로는 한 세 살, 두세 살?
아 밑으로는 두세 살까지.
네.
알겠습니다. 우리 여사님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아 작년까지 일하다가 지금은 쉬고 있어요.
그러면 우리 여사님 경제적인 부분도 살짝 말씀을 해 주실까요?
그냥 전세에 살고 있고요. 뭐 살아가는 거는 뭐 사 인제 일하면서 연금 번 거 연금으로 살고 있고 먹고 사는 데 뭐 지장은 없어요.
아 그래요? 연금이 쪼끔 나오나 봐요, 우리 여사님.
네네. 일할 때 인제 많이 일을 했으니까 제가.
아 그래요?
네네.
아이고 큰 효자가 돼 있네요, 연금이.
예예예.
아 그러네요.
진짜로. 그때는 힘들었는데 너무 잘했다 생각이 들어요.
어 너무 잘했네요.
네네.
든든해요.
네.
그러면 우리 여사님 나중에 좋은 인연을 만나서 누군가와 함께 산다면 '내가 꿈꾸는 어 모습은 이런 모습이면 좋겠다.'
예.
하고 상상해 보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글쎄요. 그냥 뭐 이렇게 저는 아파트 같은 건 싫어하고 전원주택이나 막 이렇게 강이 있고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. 물을 좋아해.
아.
좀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어 갖고 뭐 뭐 그렇게 노년에 그렇게 뭐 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죠.
음 네. 네네. 아 전원 생활하면서 텃밭 가꾸는 것도 좋아하고 그럴까요?
<laughs> 가꾸는 거는 못 해. 그런 거는 하고 싶지 않아. 일을 해야 되잖아.
어. 아이 일하는 정도 아니고 텃밭 가꾸는 정도면 집 옆에 그거조차도.
너 아니야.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. 해 봤는데 보통 일이 아니야.
아 그 아 해 봤어요, 경험을?
아 그럼요. 여기는 남양주시니까 아 그게 그것도 그냥 텃밭이라고 그게 아니라 그게 밭을 이만큼을 하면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.
음 네.
너무 나는 평생 일을 했기 때문에 일은 안 하고 싶어, 진짜로.
우리 <laughs> 그것도 일하고 싶지는 않다. 그런데 그 전원 생활이 좋은 거는 뭐 강물이 흐르고 쪼끔 뭐 때문에
그냥 보는 게 좋은 거지. 보고 인제 놀고 싶지 인제는 막 어렵게 힘들게 살고 싶진 않아.
아 그래요?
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열- 열심히 살았으니까 인제 누군가를 만나면 난 위로받고 싶어요.
그러고 싶진 않은데. 네.
난 상담학도 배웠고 간호도 배웠고 다 했다 그랬잖아.
너무 좋은 네.
피아노도 이십 년을 했고 어 그렇게 살아온 게 진짜 음 근데 인제는 좀 '아 내가 너무 마음 아프게 살아서 아픈 사람을 좀 위로해 주고 싶다.'
네네. 네. 네.
그래서 제가 상담학 공부를 했거든요.
아 그래요.
네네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피아노 학원을 하셨어요, 그냥 취미로 하셨어요?
음. 아니 학원을 이십 년을 했다고요.
아 학원을 이십 년 하셨고.
아 인제 헤어지면서 제가 너무 머리가 시끄럽고 정신이 없으니까 학원을 접고 그때부터는 정신없이 인제 다른 일을 한 거죠.
와. 네. 네.
심리학 공부도 했고 간호도 공부해서 한 한 오 사오 년 동안에 일을 했고 그다음에는 인제 옷 관련해서 어 백화점 같은 데에서도 일을 했고 최근에는
네. 아. 네. 백화점에서 판매 같은 걸 해 보셨나요?
판매도 했고 거기서 매장도 해 봤고 예 최근에는 인제 여기 남양주시 가까운 여기 한성몰이라고 있거든요, 여기.
네. 네. 네네.
아 거기서 인제 작년까지 일을 했고.
아 그래요. 우리 여사님이 옷 관련해서 판매도 해 보고 영업도 했으면 세상 못할 게 없는 사람이에요 이제.
예예.
힘든 거 다 해 보셨어.
<laughs>
<laughs> 아이고 그럴 만도 하겠어요.
그러니까 인제 하기 싫다니까 아무것도.
아유.
<laughs> 누가 날 업고 다니면 좋겠어.
아 그래요. 너무 고생하시고 지금까지 열심히 사셨어요.
음. 음.
맞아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아이고 잘하셨어요 여사님. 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이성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?
아 저는 이런 데가 처음이고요. 처음 이렇게 인터뷰라는 걸 해 보고 어 진짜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가 잘 통하고 인제 나머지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는 믿음이 가고 내가 기댈 수 있는 우산이 나한테 우산이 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중매의 신으로
사백사십삼 번.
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.